반갑습니다. 뷰티어스 제이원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헤어스타일은 40, 50대에 어울리는 긴머리 헤어스타일입니다. 중년 여성분들의 뷰티와 헤어스타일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획일화된 짧은 스타일에서 벗어나 다양한 스타일을 원하시는데요. 패션이나 뷰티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 또한 연령대의 경계가 없어지고 있습니다. 20대에 유행하는 스타일에 고급스러움을 더해 세련되면서 기품 있는 스타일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으신가요?
네, 좀 귀엽고 발랄하게 해주세요. 좀 젊게.
귀엽고 발랄하게요? 아, 좀 더 젊어 보이게. 요즘 스타일로 좀 원하시는 거죠?
네.
네, 층을 좀 내드리고 앞머리 살짝 질감 처리해서 좀 귀엽고 상큼한 느낌으로 해드릴게요.
네.
부분과 얼굴 라인으로 층을 내어 볼륨 있고 풍성해 보이는 세련된 스타일입니다. 앞머리를 짧은 사이드 뱅으로 함으로써 더 어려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기존의 어두운 새치 커버가 아니라 밝은 레벨의 퍼스널 컬러에 맞는 새치 커버 염색을 하신다면 이전과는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중년이라는 나이의 구분은 있지만 중년 헤어스타일은 따로 없습니다. 자, 이제 기존의 단발 스타일에서 벗어나서 긴머리 레이어드 스타일을 도전해 보시겠어요?